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독서하는 자 똑자입니다.
네, 저희는 부의 인문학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3장과 4장 하겠습니다. 3장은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는 메커니즘이고요. 3장에서 가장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은 서울과 지방 부동산은 양극화될 것이다 입니다. 솔직히 지금도 양극화되어 있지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게 점차 좁혀지는 게 아니라 더욱더 양극화되는 게 극심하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세계화 때문에 인건비가 비싸고 집값이 비싼 선진국의 도시는 외면을 받고 비용이 싼 후진국의 도시가 각광을 받아서 세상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평평해질 것이라는 게 우리의 상식이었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왜 이렇게 세계화가 될수록 부동산은 평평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 울퉁불퉁해질까라고 질문을 하는데요. 그에 대한 답변은 엔리코 모레티에 의하면 세계화가 적용되는 분야가 있고 적용 안 되는 분야가 있다고 합니다. 전통 제조업은 세계화로 국제 분업이 일어나고 세상이 평평해지는 방식으로 진행을 되는데요. 하지만 이 세계화와 다르게 혁신 기업은 오히려 인재가 많고 그리고 도시로 점점 모여드는 현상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혁신 기업이 왜 이렇게 도시로 모여들지 그거에 대한 세 가지 힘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거를 이 저자는 뭉침의 힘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혁신 기업은 뭉칠까? 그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바로 풍부한 인재, 그리고 지식 전파, 인프라 제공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우선 첫째에 풍부한 인재가 있는 곳에서만 혁신 산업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혁신 산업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입니다. 혁신을 만들어낼 창조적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인재를 쉽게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후진국으로 옮겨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풍부한 인재는 어디 있냐면 선진국의 도시에 있는 거죠. 둘째로 혁신 산업은 인재들 간의 지식 전파가 중요하기에 후진국으로 옮겨갈 수 없다고 합니다. 이제 인재들끼리 이제 모이면 인재들끼리 얘기하는 도중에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튀어나온대요. 그리고 이들은 그런 서로의 자극을 주고받으면서 성장하고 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진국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세 번째는 혁신 기업을 지원하는 인프라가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우선은 혁신 기업이 성공하려면 이를 지원하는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어야 하는데요. 그 혁신 기업을 지원하는 벤처 캐피탈이 있어서 돈도 대주고 경영 지도도 해주고 회계도 도와주어야 하고 또 인터넷 및 통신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어서 글로벌 정보와 세계적 연구 흐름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뭉침의 힘 때문에 혁신 기업은 단지 비용이 싸다고 해서 후진국으로 옮겨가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혁신 기업이 모여있는 도시로 또 다른 혁신 기업이 오고 또 다른 인재들이 점점 모여들어서 그 도시는 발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혁신산업 기반 도시하고 전통 제조업 기반 도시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격차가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미국의 제조업 중심 도시도 마찬가지로 몰락을 했어요. 그 몰락한 원인은 다들 우리가 예상하는 것 같은데요. 우선은 세계화 외에 지역 간의 격차를 벌리는 또 다른 요인은 기술 혁신에 있는데요. 혁신은 공장을 자동화합니다. 로봇이 노동자를 대체하고 해가 갈수록 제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비율이 줄어듭니다. 현재 미국에선 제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비율이 6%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기술의 혁신이 제조업의 경제 비중까지 줄어들게 만든 건데요. 이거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의 제조업 비중이 해마다 줄어들고 있고요. 첨단 제품인 반도체조차도 해마다 경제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조업은 경제가 발전하면 할수록 혁신 때문에 경제 비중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요. 따라서 제조업 도시는 스스로 혁신에 의해서 쇠퇴하게 되는 거죠. 반면에 혁신 기업이 있는 도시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미국의 서부 해안과 동부 해안은 혁신 기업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서부 해안에는 IT 기업과 바이오 기업이 있고요. 동부 해안에는 금융회사와 패션 업체 같은 선진 기업이 몰려 있습니다. 기술 혁신과 세계화는 선진국의 제조업 몰락을 가져왔지만 IT 기업과 바이오 그리고 금융, 패션 같은 혁신 업종에는 비약적인 성장 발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이래서 제조업의 도시는 점점 몰락하고 혁신 기업이 있는 도시는 점점 발전을 하는 거예요. 인적 자원은 왜 특정 지역과 도시로 몰려드는지 이제 뻔히 알겠죠. 우선은 사람들은 발전하는 도시에 가고 싶은 거예요. 혁신 기업의 성공 요인은 혁신과 아이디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적 자원에 있는데요. 이런 인적 자원이 몰려있는 곳에 혁신 기업이 몰리고 그런 혁신 기업이 생기는 도시는 번성하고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이 인재는 어떻게 특정 도시로 몰려드는지 그 직업의 지리학을 통해 이유를 설명을 하시는데요. 세 가지 정도를 말씀하세요. 우선 첫 번째는 우연이다. 어떤 천재급 인재가 우연히 자리 잡은 그 도시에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 사람을 보고 다른 인재들이 몰려와서 인재가 많은 도시가 된 것이다. 그리고 둘째로 이제 인재는 뭉치면 뭉칠수록 새로운 아이디어나 혁신이 생겨나기 쉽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인재들이 계속 몰려오고 그리고 거기에서는 또 혁신 기업이 주도하는 도시는 좋은 대학교와 연구기관이 자리 잡게 되고 이렇게 계속 인재를 빨아들이는 인프라가 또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셋째는 해당 지역은 인재들이 살고 싶은 도시인 경우가 많대요. 예를 들어서 일자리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기후가 좋고 맛있는 레스토랑도 있고 아이를 키우기 좋은 도시이고 짝을 만나기 쉬운 지역에서 인재들이 살고 싶다는 거죠. 이래서 점점 도시는 이렇게 혁신 기업이 많은 도시는 인재들을 불러 모으고 점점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게 되고 있고요. 이 저자가 이런 거를 이제 종합해서 볼 때 우리 부동산, 한국의 부동산 투자와 관련해서 자신의 통찰을 얘기를 해줘요. 우선 첫째로 제조업 중심의 지방 도시는 쇠퇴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현재 제조업이 많은 도시를 보면은 울산, 창원, 구미, 거제, 군산 같은 도시인데요. 이런 도시는 혁신과 그다음에 세계화의 거대 물결에 의해서 점차 침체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이미 상당수의 제조업체가 값싼 노동비와 원재료를 찾아서 해외로 떠났습니다. 앞으로도 이 흐름은 거스를 수가 없다는 거고요. 둘째로 반대로 지방의 제조업은 쇠퇴할 거지만 IT, 바이오, 금융, 엔터테인먼트 같은 혁신 기업이 자리 잡은 서울, 판교 같은 부동산은 전망이 좋다는 겁니다. 인재는 계속 몰려들고 그 지역의 인재가 좋아하는 인프라가 계속 생길 거기 때문에 서울과 판교 같은 도시는 점점 발전, 성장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셋째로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부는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 도시로 공공기관을 이전하는 정책을 펴고 있는데요. 이거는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시의 승리의 저자인 하버드 경제학 교수가 이 미국에서도 이와 비슷한 정책을 편 적이 있는데요. 실패로 돌아갔어요. 그때 이 경제학 교수 에드워드 글레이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낙후되고 경쟁력 없는 도시에 대규모 빌딩을 세우고 건설 붐을 일으켜 살리려 하는 대신에 낙후된 도시의 주민들을 직접 도와주는 편이 효과적이라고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낙후된 도시의 주거자들에게 더 좋은 교육을 받게 하거나 더 좋은 일자리를 찾아줘 주민들이 다른 곳에 정착해서 더 잘 살게 된다면 낙후된 도시는 설령 발전하지 못한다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 지역 주민들은 잘 살 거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정부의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한 정책은 실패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의 저자 리처드 플로리다는 정부의 정책이 실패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사람들이 기업과 일자리를 찾아서 이동한다는 전통적인 생각이 더 이상 맞지가 않대요. 도시의 성공을 위해선 기업을 유치하는 것이 아니라 인재를 끌어오는 것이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거의 대부분 기업을 유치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책을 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혁신 기업은 아무런 인센티브가 없어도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많은 도시로 옮겨간다는 겁니다. 라이코스가 인센티브는 없지만 인재가 많은 보스턴으로 옮겨간 것이 대표적인 사례라고 말을 하는데요. 도시가 번성을 하려면 혁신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인 과학자, 기술자, 전문 지식인, 예술가 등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거 보면서 결국에는 이 저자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지방과 서울은 양극화될 것이 앞으로 뻔하고 돈을 벌고 싶다면 서울에 투자하라는 겁니다. 서울은 인재가 점점 몰려드는 도시이고 인재가 많으니까 결국에는 혁신 기업들이 계속 올 거고 또 기업이 오니까 일자리를 찾아서 더 많은 인재들이 계속 올 거니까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곳은 서울밖에 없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네, 저는 제3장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는 메커니즘, 어느 도시, 어느 동네 부동산이 뜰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똑사님이 말씀해 주셨던 에드워드 글레이저의 도시의 승리라는 책 부분을 정밀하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먼저 인류는 도시를 통해서 정보를 교환하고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고 문화도 창조했다. 아테네가 있었기에 플라톤과 소크라테스의 철학이 발전했고 이탈리아의 피렌체가 있었기에 르네상스가 있었고 영국의 버밍햄이 있었기에 산업혁명이 가능했다. 라고 하면서 뭔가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도시가 있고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야 된다고 얘기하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도 수십 년 동안 전국 각지에서 많은 인재가 몰려와서 번영했고 한국 성장의 중심이고 혁신 집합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서울은 큰 도시이긴 하지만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도시라고 생각은 좀 안 했던 것 같은데 여기 에드워드 글레이저 교수가 서울에 대해서 이 도시의 승리 책에서 특별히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우성님이 쓰신 것 중에 좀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실학자 정약용 님이 유배를 갔을 때 이제 자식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서울에 살 곳을 정해 세련된 문화적 안목을 떨어뜨리지 마라. 내가 유배를 당한 처지여서 너희들을 농촌에 물러나 살게 하지만 훗날 계획은 꼭 서울 십리 안에 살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쓰셨다고 해요. 그래서 조선시대에도 서울에 인재가 몰리는 곳에 정보와 물류가 있는 곳에 가는 것이 경쟁력 있는 일이었다라는 게 좀 신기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좀 경쟁력 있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서울이다라는 거를 좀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시의 성공 요인은 무엇인가 얘기하는데요. 즐거운 도시가 번성한다고 에드워드 글레이저 교수가 도시의 승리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식 문화가 발전했거나 패션 문화가 있거나 엔터테인먼트가 있어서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 고궁이나 박물관, 미술관, 극장 등 우리가 많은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이 몰려 있는데요. 요것과 짝을 만날 수 있는 기회, 이거 자체가 도시를 번성하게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요소가 잘 갖추어진 도시일수록 소비 대비 집값이 높고 인구가 늘어나고 실질 소득 증가율이 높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즐거운 도시의 요인은 뭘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먹는 걸 좀 좋아해서 다양한 음식점과 카페가 있는 걸 좋아하고 엔터테인먼트가 있어서 미술관이나 박물관이나 아니면 공연을 보거나 전시를 볼 수 있는 곳이 좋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조건을 갖춘 곳은 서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에 좀 저는 강릉이나 이렇게 여행 가는 걸 좋아해서 종종 동해안 쪽으로 여행을 가는데요. 강릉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음식이나 뭐 엔터테인먼트가 좀 있어서 아, 도시에 가면 즐겁다는 느낌이 드는데 이제 동해시나 뭐 영덕이나 울진으로 좀 내려갈수록 자연환경은 되게 좋고 바다가 좋지만 이런 음식 문화나 엔터테인먼트 같은 것이 조금 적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도시의 성공 요인은 사람들이 즐거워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된다는 거를 또 생각을 했습니다. 도시의 성공 요인 중 가장 중요한 두 가지에 대해 얘기하는데요. 도시의 진정한 힘은 인재로부터 나오고 인재가 도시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아까 똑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뭔가 도시가 발전을 하는데 우연적으로 뭐 사람이 모이고 대학이 유명한 도시 같은 경우에 인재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이 기업에 성공하고 그러면 또 사람들이 모이고 인적 네트워크가 있는 곳이 도시의 성공 요인이라고 하고요.
자녀 교육과 안전이 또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데요. 좋은 학교나 좋은 학원, 선생님, 면학 분위기가 좋은 동네를 사람들이 소득이 충분히 있으면 그런 곳에 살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즐거움과 자녀 교육, 안전이 보장되는 곳은 어디인가? 이건 좀 서울인 것 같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요인과 제가 좋아하는 것을 좀 만족하는 부동산이 어디인지를 생각하고 집중을 하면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을 찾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한 부분이었습니다.
4장은 반드시 이기는 주식 투자법인데요. 저는 이 부분은 저자와 다른 제 생각이 있는 부분을 골랐어요. 우선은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수익률 변동폭을 최소화한 분산투자법입니다. 이제 해리 마코위츠 캘리포니아 대학의 에디 매니지먼트 스쿨 교수님이 나오시는데요. 이분은 현대 포트폴리오 이론 분야의 선구적인 업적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는 분으로 1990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신 분이세요. 이분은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25살에 이 포트폴리오 선택 이론이라는 14페이지짜리 짧은 논문을 썼거든요. 이 논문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어요. 25살에. 근데 이 25살에 이 쓴 논문이 얼마나 놀라웠으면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는지, 심지어 이분은 그 주식시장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었던 분이세요. 그 당시에 이제 선형계획법이라는 거에 관심이 많았고 연구 중이었는데 어느 날 그 논문을 어떤 주제로 써야 될지 담당 교수님하고 이제 상담하기 위해서 대기실에서 기다리는데 우연히 그 증권사 직원하고 얘기를 하게 됐답니다. 증권사 직원은 주식 투자자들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형계획법을 적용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했고, 마코위치는 이 제안을 받아들여서 선형계획법을 적용한 포트폴리오 선택 이론이라는 논문을 작성했던 거예요. 이 선형계획법은 어떤 상황에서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때 그중에서 가장 적절한 것을 찾아내는 방법을 최적화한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럼 포트폴리오 선택 이론이 무엇인가라고 보면요. 이거를 우석 저장님이 정말 잘 설명하셨던 예가 있더라고요. 그 예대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영화는 흥행을 성공할지 못할지는 개봉하기 전까지는 정말 알 수 없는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화 사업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들도 영화의 수익 변동률이 너무나 커서 투자하기를 꺼려한대요. 그러나 만약에 영화를 한 20편 정도 1년 동안 제작할 수 있는 펀드가 있다면 평균적으로 연 15% 정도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마코위치의 포트폴리오 선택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별 주식 투자는 수익률이 들쑥날쑥 하잖아요. 어떤 게 쪽박일지 대박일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여러 주식에 분산 투자를 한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너무 뻔하잖아요. 분산 투자를 하면은 안정적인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는 건 우리도 익히 알고 있는 거고 예전 사람들도 다 알았을 거고요.
다만 이 마코위치가 달랐던 거는 단순히 분산 투자를 하라는 게 아니라요. 어떻게 하면 수익률의 변동폭을 가장 줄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내는 데 있었어요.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그 마코위치는 위험을 수익률의 변동폭으로 측정했다는 거예요. 기대 수익률의 변동폭이 크고 들쑥날쑥할수록 위험이 크다고 본 것인데요. 같은 기대 수익률이라도 수익률의 변동폭이 작다면 더 좋은 포트폴리오라는 겁니다. 같은 수익률을 얻더라도 위험도를 최소화할 수 있는 펀드를 구성하는 방법을 이 마코위치가 찾아낸 거예요. 그 방법은 개별 주식 수익률 간의 상관관계를 낮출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우산회사하고 양산회사처럼 서로 상관관계가 반대로 움직이는 주식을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익률 변동폭이 낮춰지겠죠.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이 지금 기관에서 자산관리 운용사 같은 데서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퀀트 투자라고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퀀트 투자도 결국에는 이 마코위치의 포트폴리오 이론을 적용한 건데요. GM 펀드 관리 이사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투자 관리는 예술도 과학도 아니다. 이것은 공학이다. 우리는 금융투자 리스크를 관리하고 공학적으로 처리하는 일에 종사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 이상으로 리스크를 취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네, 이게 요즘에 뭐 공학도들이 많이 들어와서 투자 시장에 퀀트 투자로 많이 투자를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마코위치의 주장하고 똑같은 거라고 합니다. 즉 마코위치는 우리에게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자산, 주식에 분산 투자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렌 버핏은 다르게 말을 하고 있죠. 집중 투자를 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버핏은 몇 종목으로 집중 투자를 해야 더 많이 그 기업에 대해서 조사할 수 있고 잘 알 수 있어서 투자의 위험이 줄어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버핏에게 위험은 수익의 변동폭이 아니라 원금을 손해볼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위험을 바라보는 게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분산 투자를 해야 할까, 집중 투자를 해야 할까 고민이 될 텐데요. 우석 저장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기관 투자자들이 수익률의 분산을 줄이기 위해서 최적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은 마코위치의 분산 투자가 적당하다. 그러나 재산을 늘려서 부자 되기를 희망하는 개인 투자자라면 과도한 분산 투자 방식으로 부자 되기는 어렵다. 이 투자 종목이 늘어날수록 수익률은 결국에는 종합주가지수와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이 종합지수에 투자해서 큰 돈을 벌었다는 부자 이야기는 나는 들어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당신이 아직 부자가 아니라면 집중 투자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에 동의가 잘 안 돼가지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저만의 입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우선은 저는 그 기업을 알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특히 우리나라 주식은 정보도 공평하게 공유가 안 돼 있고요. 대주주가 어떻게 어떤 식으로 자기한테 유리하게 그 기업을 이끌어갈지 알 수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이 아무리 집중 투자를 해도 그 기업을 내가 제대로 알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 이 마코위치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에 ETF가 잘 나와 있어가지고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ETF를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운영을 하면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매년 마이너스는 나지 않고 은행 예금보다는 더 높게 매년 수익을 보면서 장기적으로 가져가면 큰 부자는 아니지만 작은 부자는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요즘에 연금저축이나 IRP 같은 퇴직연금은 직장인이라면 절세를 위해서 하나씩 있을 텐데요. 이 연금저축이나 IRP는 개별 주식은 투자할 수 없고 ETF만 투자 가능하기 때문에 서로 반대로 움직이는 ETF를 구성해서 투자하기에는 정말 제일 좋은 투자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사람의 또 탐욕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 집중 투자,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것을 완전히 반대하는 건 아니고요. 다만 그거에 투자하는 금액은 좀 금액을 작게 해가지고 투자를 하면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투자를 하는 성향을 보니까요. 저는 개별 주식보다는 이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하는 것이 훨씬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신경도 안 쓰고 계좌도 잘 들여다보지도 않고. 그렇지만 수익은 계속 꾸준히 나는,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 소소하게 나는. 그래서 저는 이 투자가 저한테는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집중 투자를 하려면 공부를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저는 감도 잡을 수 없고, 그거를 할 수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는 제4장 반드시 이기는 주식 투자법에서 부자가 되려면 손실의 공포에서 벗어나라 부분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여기에 프린스턴 대학교 명예교수인 데니얼 카너먼이 주장한 준합리적 경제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데니얼 카너먼은 심리학자로는 처음으로 2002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카너먼이 주장한 내용은 사람들이 경제적 결정을 내릴 때 종종 감정, 과거의 경험, 그리고 제한된 정보 처리 능력 때문에 비합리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발견했고요. 사람들은 손실을 피하는 것을 이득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며 위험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설명한 이론입니다. 여기에 이제 예로 나오는 것이 있는데요. A를 선택하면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1억을 주고 뒷면이 나오면 2천만 원 손해를 봅니다. 그러면 A의 기대값은 1억의 50%에서 2천만 원의 50%를 뺀 4천만 원이고요. B를 선택하면 동전 던지기를 아예 하지 않으면 그냥 2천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B의 기대값은 2천만 원입니다. 이럴 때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하면 A가 4천만 원이고 B가 2천만 원이니까 A를 선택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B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예시를 듣고 나는 B 해야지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 실제 4천만 원의 기대값이 있는 A, 1억을 받을 수도 있지만 내 돈 2천만 원을 손해볼 수도 있다는 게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데니얼 카너먼이 준합리적 경제 이론에서 했던 실험 내용이 하나 나오는데요. 사람들에게 공연을 보러 가는 중에 1번 같은 경우는 미리 티켓을 구입했는데 가는 길에 티켓을 분실한 경우와 2번은 미리 티켓을 구입하진 않았지만 가는 길에 티켓 값에 해당하는 금액을 분실한 경우에 공연을 볼 것인지를 물어본 실험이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 모두 공연비에 해당하는 금액을 손실했죠. 1번 같은 경우엔 티켓이 없어졌고 2번 같은 경우엔 돈이 없어졌는데 대부분의 실험 참가자 같은 경우에 1번 티켓을 잃었을 경우에는 그냥 집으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고 2번에 티켓 값에 해당하는 금액을 잃었을 때는 공연장으로 가서 티켓을 구매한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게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하면 두 개가 이제 같은 금액이기 때문에 똑같은 행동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다르게 행동을 했다는 거죠. 저도 생각을 해보면 티켓을 잃어버렸을 때 다시 사면은 뭔가 두 배를 내는 것 같은데 티켓 값에 해당하는 금액을 분실한 거는 그냥 좀 별도의 사건으로 느껴지고 공연을 보러 가고 있었기 때문에 돈을 내고 공연을 보는 게 뭔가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제 생각에 합리적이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자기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기대값이나 계산을 해서 정확하게 행동하는 사람은 좀 적다는 이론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투자를 했던 거를 생각을 해보니까 손실을 되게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식을 이제 조금씩 투자를 하고 있는데 주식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손절 룰을 놓고 5%나 10%가 하락했을 때 그 주식을 팔고 다시 이제 가격이 싸지면 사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이제 여러 주식 책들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제가 이제 그런 주식을 샀는데 가격이 떨어졌을 때 10%가 떨어졌을 때 매도를 하면 10% 손실이 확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두려워서 계속 지켜보다가 주식이 30%, 40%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사람은 손실을 되게 공포스럽게 느끼는구나. 합리적으로 판단하기가 좀 어렵구나라는 사실을 인지를 하고, 아, 나는 그런 사람이구나. 해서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걸 투자할 때 손실의 공포를 좀 벗어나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위험을 감수하는 투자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성님이 본인의 경험을 얘기하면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투자를 시작하라고 하시는데요. 부자가 되는 비결은 저축하고 또 그 돈을 투자하는 데 있다. 요새 재테크 관련된 책들을 좀 읽고 있는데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저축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투자할 종잣돈이 있어야 그 다음에 투자 공부한 걸 사용해서 돈을 늘릴 수 있는 것이고, 투자 성과 같은 경우는 그냥 생각하기에는 선형이라고 하죠. 제가 지금 2천만 원을 모을 수 있으면 10년 후에는 2억을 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투자 성과는 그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고 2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그 돈이 더 늘어나고 이렇게 좀 기하급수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뭔가 처음에 모았던 게 두 배가 되고 1,000만 원이 두 배가 되면 2천만 원이고 2천만 원이 두 배가 되면 4천만 원이고 이런 식으로 그냥 1년에 2천만 원이 2억이 되는 것이 아니고 4억, 5억, 10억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높은 기대 수익률이 예상되어도 손실 가능성이 있으면 두려움 때문에 이제 투자를 회피하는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손실의 공포 때문에 놓친 투자 기회는 없었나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요새 이제 비트코인이나 코인 투자가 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책이나 유튜브들을 보면 과거 코인이 반감기가 일어났을 때 처음에 이제 조금 오르다가 이제 상한선을 뚫고 확 오르는 추세를 보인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과거 추세가 이렇고 앞으로 오를 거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게 불확실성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막 반토막 나고 90% 손실 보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나에게도 그러면 어떤가 하는 그 공포 때문에 제가 투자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뭔가 좀 기대값을 먼저 가지고 내가 이 투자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합리적인 투자자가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우성님의 부의 인문학 책을 제 실생활에 좀 적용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